안녕하세요. 코드드래곤입니다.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. Adventure 게임인 The Spirit and the Mouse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The Spirit and the Mouse는 10월 3일까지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. 단계 단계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에픽게임즈 계정으로 로그인합니다. The Spirit and the Mouse 게임 페이지에 접속합니다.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면 국내 스토어에 정식 등록되기 전이라 게임 페이지 확인할 수 없습니다. 게임 페이지에 접속할 때 VPN 프로그램이나 VPN 기능이 포함된 브라우저에서 The Spirit and the Mouse 게임 페이지에 접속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접속 시 해외 에픽 계정으로 로그인하시기 바랍니다. 다시 접속하면 게임 페이지 정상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게임 페이지에서 받기 버튼 클릭하겠습니다. 결제 페이지가 모두 오픈이 되면 우측 하단에 있는 주문하기 버튼 클릭하겠습니다. 주문 내역은 이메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주문 완료되었습니다. 게임 페이지 확인해보면 받기 버튼이 라이브러리에 있음으로 변경이 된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메일함에서 구매 영수증 확인했습니다. 에픽게임즈 페이지에서 우측 상단 계정명 클릭하겠습니다. 나오는 메뉴에서 계정 클릭합니다. 왼쪽 거래 메뉴를 클릭하면 방금 받은 The Spirit and the Mouse 게임 항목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금주의 에픽 무료 게임 The Spirit and the Mouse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즐겁게 게임하시고 힐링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